한덕수 후보가 내란 공범, 이제 후보, 사실상 후보지 않습니까? 한 달 전부터 자기 마음은 후보 아닙니까?
음, 네, 예,
겉으로만 아니라고 했지. 내란 공범, 내란 후보이고,
음,
윤석열, 김건희보다 더하다고 지금 알려져 있는 주술 후보이고, 그 주술의 연장, 의리가 없고, 그러니까 뭐 호남 출신이라고 하지만 관직에 있을 때 호남 출신이라는 걸 오랫동안 숨겼던 걸로 유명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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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노무현 대통령 때 출세를 했는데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고 거의 20년 동안 뭐 봉화 참배도 안 한 분이고, 그래서 의리 없기로 유명하고, 또 무능하고, 경제 관련돼 이 정권 들어서 한덕수 체제에서 경제가 마이너스로 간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이라는 것은 사실 되려고 나오는 것보다 본인 나중에 내란 수사 받을까 봐 방탄용으로 나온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본인은 방탄용으로 나오고, 국민의힘에서는 사실상 대선 승리보다는 당권 잡으려고 하는 현재의 당권파들에 얹혀서 가는 거여서, 그래서 제가 내란 내, 주술 주, 의리 없는 의, 무능 무, 방탄 방, 내주 의무방의 오불가 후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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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 지금 있는 지지율도 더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음, 음. 이재명에 관하여라는 책을 쓰셨던데 뭐 어떤 내용인가요, 이거는?
그냥 이재명에 관한 책입니다.
어,
제가 이제 이재명 대표는 동갑이고 같은 학번인데요.
음, 어,
전혀 이제 걸어온 길은 다르지만은 같이 일한 것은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안지는 한 10년 이상 됐고, 정책위 의장 상황실장 이번에 수석 최고위원을 하면서 특히나 이제 이번 전당 수석 최고위원이 된 이후에 회의를 같이 하면서 흥미로운 이렇게 관찰을 하게 되고, 아, 이런 대목이 있었네?
네, 음, 네, 음,
해서 어디서 이제 물어보면 방송에서도 한두 마디 얘기를 했는데 재밌다고 책을 써보라고 해서 처음에는 아유, 될 수 있나 이렇게 하고 몇 줄 쓰다가 계엄이 나가지고 몇 달 정신을 못 차려서 손 놨다가 이제 파면 선고가 잡히고 조금 숨을 돌려서 시간이 있던 한 2, 3일 마지막 좀 집중을 해서 한번 써본 겁니다.
음, 네, 어, 음, 어, 음, 음,
이재명 후보에게도 처음 할 때, 시작할 때 이런 책을 한번 써볼까 한다고 말씀을 드려보기도 했고, 그래서 사실은 마무리 못할 줄 알았는데 길지 않게 마무리한 책이고요.
음, 음,
한마디로 얘기하면 거기서 제가 지켜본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꽤 유쾌한 사람입니다.
네, 음, 유쾌하다.
예, 유쾌한 토론가다, 합리적 실행가다.
어,
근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건 유쾌한 토론가로 저는 봅니다. 토론을 좋아하고 판단이 빠르지만은 결정을 늦게 하고, 그리고 늘 유쾌하고, 그 막 찌푸리거나 막 인상 쓰거나 화내는 걸 별로 못 봤고, 그리고 이제 가장
음, 어, 음, 음. 바깥에서 보는 이미지랑 조금 다르기도 하네요. 그러니까 뭐랄까, 예.
악마화돼 있죠. 그 김대중 전 대통령도 잘 아시지만 그랬습니다.
음, 음,
옛날에 보면 막 어마어마하고 막 독선적이고 뭐 강남에 가면 막 어마어마하고 막 거부이고, 근데 이번에 뭐 집 한 채 겨우 있다는 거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음, 예, 음,
그리고 이제 근본적으로 이재명 대표의 가장 핵심적인 것이 결국 국민이 정치를 한다라는 어떤 집단지성에 대한 확고한 신뢰.
음,
그게 이제 이번 계엄 이후에도 유일하게 한국의 정치인 300명 중에 라방 키고 여의도로 와주세요 이렇게 했던 게 근본적으로 어려울 때 국민들에게서 힘을 찾는 어떤 그러한 생각, 철학 이런 것들이 배어나온 것이라고 봐서 그런 것과 관련된 제 관찰 에피소드를 몇 개 썼습니다.
네. 음, 아, 예, 예. 음, 음. 이거는 물어봐도 말씀을 안 해주실 것 같은데 퍼센티지로 따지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되는 거 몇 퍼센트 정도 <laughs> 예상하고 계세요?
51%는 되지 않을까요?
51%.
네, 그러니까 될 가능성이 조금 더 많다고 봐야죠.
51%면 무조건 되는 거 아닌가요?
글쎄요, 뭐 세상에 그런 건 없으니까요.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정성스럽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음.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돼서 집권을 하면은 뭐 의원님도 중책을 맡으실 텐데 당 쪽에서 하시나요? 아니면은 정부로 들어가시?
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뭐 그때 상황을 봐야 되는 거고요.
예. 시간이 다 돼서 요거 하나 좀 물어보겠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김건희 씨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뭐 천리대로, 순리대로, 민의대로 되겠죠.
음, 예,
뭐 법을 어긴 것이 많고 죄가 많으니 그에 따라서 이제 갈 길을 가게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봅니다.
어, 약간 동정론 비슷한 것도 벌써 좀 약간 나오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건 어떻게 보세요?
글쎄요, 뭐 근데 이제 동정을 받기 이전에 이제 그 이러저러한 어떤 지은 잘못에 대한 이 정리도 안 돼 있는 상태여서, 예.
네. 음, 어, 어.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응당한 대가가 있다, 뭐 인과응보 그런 말씀인 거네요, 그냥.
아니요, 법치국가니까요. 예, 법치국가에서 법의 어떤 법을 벗어나서 누구도 그것을 더 죄를 줄 수도 없고 덜 죄를 줄 수도 없고 이제는 그런 시대가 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네. 음, 어, 어. 알겠습니다.